대전과 세종을 비롯해 많은 지자체에서 발열 등의 유증상자가 병원이나 약국을 찾은 경우 의사나 약사 권고에 따라 코로나십구 진단검사를 받도록 행정명령이 내려졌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편의점에서 상비약으로 파는 해열제를 살 때는 제외돼 실효성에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윤웅성 기자입니다.
대전과 세종을 비롯해 십여 곳의 지자체가 발열 등의 유증상자가 병원이나 약국에 찾아올 경우 코로나십구 진단검사를 받게 권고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특히 진단검사를 권고받은 경우 사십팔 시간 이내 검사를 받도록 행정명령까지 내렸습니다. 일부 약사들은 진단검사 필요성은 공감하지만 대응 요령이 명확하지 않은 데다 일부는 검사 권고를 부담스럽게 느껴 발길을 돌리는 경우도 있다고 말합니다. 특히 편의점에서 포장만 다르고 성분은 똑같은 해열제를 판매하기 때문에 실효성에 의문을 제기합니다.
구체적인 매뉴얼이나 뭐 어떤 식으로 대응해 나가야 될지가 조금 막막하더라고요. 같은 행정명령이 들어가야지 그게 정말 실효성이 있는 행정명령이지 않을까.
이 때문에 유증상자들이 병원이나 약국은 피해 손쉽게 구한 해열제만 복용하며 일상생활을 지속할 경우 오히려 방역에 구멍이 뚫릴 수 있다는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약사회는 행정명령의 실효성을 높이기 위해 추가 조치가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약사의 진단검사 권고를 피하기 위해서 편의점 해열제를 구매할 가능성이 방치되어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행정명령 기간 동안이라도 편의점에서 해열제 판매를 중단해야 한다고.
경남 진주시는 실효성 확보를 위해 편의점 같은 안전상비약품 판매업소 이백팔십 개소에도 검사 안내와 함께 개인정보 동의를 통해 해열 진통제 구매자에 대한 연락처 등을 파악해 선제검사 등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청와대 국민청원에도 행정명령의 취지를 살리기 위해서 약국과 편의점의 다른 잣대를 적용해서는 안 된다며 개선을 촉구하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엠비씨 뉴스 윤웅성입니다.